안녕하세요. 안세진 댄스학원입니다. 이번에는 트로트를 한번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하는데 관절 꺾기 하나만 가지고 트로트를 해보겠습니다. 관절 꺾기. 물론 지금 보여드리는 기술은 처음부터 쓰시면 안 돼요. 처음부터 쓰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트로트 쓰다가 중간에 에, 관절 꺾기를 쓰시는 겁니다. 이게 이제 관절 한 곡이 나오나 안 나오나 트로트를 이제 관절 꺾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안세진 댄스학원은 이 배경음악 깔리는 것도 제가 디브이디 파, 유에스비, 아니, 음악 씨디 팔아요. 배경음악 깔린 것도 파니까 저한테 구입하시면 됩니다. 어, 원본입니다. 저도 받아서 파는 원본, 원본이니까 받아서 사시면 되고, 어, 토요일 일요일도 강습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관절 꺾기 만약에 보는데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아, 시간당 특강도 가능해요. 기본 세 시간으로 합니다. 그래서 또 매주 토요일은 두 시부터 어, 다섯 시 반까지 요런 기술을 세미나해요. 뭐 닭꼬치, 개똥이 뭐 이런 어, 트로트 관절 꺾기 같은 거. 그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어, 상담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저 우리 모델분 나오겠습니다. 모델분. 자, 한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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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음악을 관절 꺾기 들어갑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바쁘니까. 자, 정면에서 보시라고 방향 바꿉니다. 자, 정면에서 보세요.
눈물을 보면
관절 꺾기 됩니다.
내가 올 거야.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민 빗물에 불순이야. 밉다고 가는 싫다고 가는 울기는 내가 울어. 잊혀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나는 거다.
생각이 나는데요. 그립기도 한데요. 아니야 아니야 장대지 쏟아진 빗속을 부르스 뿐이야. 좋다고 가는 밉다고 가는 불빛은 내 괴로워 웃으면서 웃으며 보내리.
예, 이와 같이 자, 이번에는 아, 트로트를 이렇게 관절 꺾기 하나만 가지고 제가 이 모델분하고 자, 찍었어요. 자, 음악 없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관절 꺾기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트로트 한 곡을 출 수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쓰는 게 아니고 이거는 트로트를 어, 기초로 쑤시다가 관절 꺾기는 여자 이렇게 팔을 관절을 꺾어주는 거예요. 자, 뒤에서 보시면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다시 아까처럼 방향을 바꿔서 정면에서 보시라고. 자, 관절 꺾기는 이렇게 꺾어서 갑니다. 자, 문제는 아, 무도장에 사람이 많을 때는 지금도 사실 이거 못해요. 그런데 어느 정도 빠졌을 때, 그래서 제가 일부러 멀리 안 갔어요. 그래서 공간이 없으면 가가지고 요렇게 딱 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반대로 몇 번? 그 서너 번. 그러다가 반대로 돌아서 이렇게 칩니다. 그래서 좁은 데서 치요. 그래서 앞으로 가면서 똑같이 다시 뒤로 오면서 이렇게 제 음악에 맞춰서 했죠. 자, 문제는 자, 여기서 남자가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래서 돌다가 이렇게 손을 안 놓고 돌다가 이렇게 돌아주십니다.
이렇게 돌다가 원위치 됐을 때, 그래서 예, 여기서 바로 이렇게 남자가 돕니다. 자, 관절 꺾기 이게 베리에이션이거든요. 좁은 데서 추, 가능하면 좁은 데서 치려고 제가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실전에서 더 조그맣게 하는데 보시는 분들이 또 너무 동작이 작으면 못 하실까봐 이렇게. 그래서 어깨걸이 합니다. 트로트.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여자 아, 등 뒤로 건너가는 트로트였어요. 자, 이 정도 왔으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V자로 빠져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반복해서 했습니다. 자, 마무리에 들어서 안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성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자 오게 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나중에 딥을 이렇게 여자를 눕혔는데 그거는 사실 힘들어요. 우리 모델분처럼 아가씨인데 스물아홉 살. 에, 그러니까 우리 아가씨처럼 날씬한 여자만 되지, 괜히 무도장에 오시는 여사님들 다 저처럼 뚱뚱하잖아 했다가 난리 납니다. 어, 치엽이 부러져야 되고 막 무릎 다 깨지고 하면 안 돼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 근데 이제 춤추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멋진 여성분을 만나게 되면 날씬한 사람. 그럴 때는 이렇게 눕히시면 돼요. 그래서 특별 서비스로 파트너 있는 분들을, 있는 분을, 있는 분 때문에 제가 눕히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눕히는 법은 이 상태에서 눕히는 법은 자, 이게 하나입니다. 자, 이게 둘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딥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하고 싶으면 여기서 하나, 둘, 셋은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파트너 있는 분을 위해서 요거는 제가 슬로우를 했습니다. 자, 요거도, 요거 보고도 따라서 못 하시는 분은 춤에 소질 없어. 다른 거 하셔. 요렇게 손쉽게 설명을 했는데도 관절 꺾기 하나 가지고 어, 한 곡이 나왔잖아. 그래서 자, 다음 곡에는 트로트를 제가 이 모델 왼팔을 관절 꺾었어요. 이제 요거, 요거를 관절 꺾을 거예요. 요거를. 자, 그래서 요거를 또 한 곡을 아, 저랑 같이 감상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계속해서 사교댄스 안세진이 저한테 오시면 인터넷에 다른 분들 것도 가져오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다 가져오세요. 뭐 많잖아요. 인터넷 들어가면 제가 동영상 가져오시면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가져오세요. 부담, 부담 갖지 말고. 그러니까 안세진 댄스학원은 항상 오픈 마인드 열려 있습니다. 뭐 살사 거도 살사도 가져와. 살사도 가져오고 디스코도 다 가져와요. 저희 학원에 오시면 모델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기 저기 그 조교가 조교 선생님이 계시니까 같이 연구하는 거야. 연구하다 못하면 어떡하면 괜찮아요. 예. 아무리 훌륭한 야구 선수가 뭐 사 할이라고 그러죠. 사 할 야구 선수가 그러니까 열 번 공 날라오는 거 많이 때려 사 할밖에 못 때려. 실패가 여섯 번이야. 실패를 여섯 번 해도 막 사람들 알아주잖아. 타율이 사 할이니 삼 할이니.
예, 그러니까는 그 실패가 성공이 별로 안 돼. 그래서 뭐든지 마찬가지. 오셔서 안 되면 그 연구하는 맛이 재밌어요. 그래서 에, 안세진 댄스 만약에 딴 데서 안 되는 거 다 가져오세요. 그냥 그냥 같이 연구하게. 그래서 안세진 학원의 그 장점은 이렇게 오픈 마인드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트로트는 혹시 이것만 보고 못 찾으시면 아, 저한테 연락 주고 사세요. 그러면 이제 다음 관절 꺾기를 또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